자, 맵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오늘은 어 마이크를 안 내렸구나. 아, 오늘은 이거 뭐지? 카파킹이라 해서 레이싱을 하는데 내가 바보구만. 안 켰습니다. 앞에 부분을 굳이 뭐 킬 필요도 없었는데 출발할 때 그때를 안 켜놨어요. 앞에서 아실 분들 아실 거예요. 이거 약간 레이싱이 <laughs> 제가 제가 개최한 레이싱이고요.
아, 진짜.
어, 기름이 없구만. 그냥 갑시다. 기름 없어도 제가 할 수 있게. 어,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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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빡세군. X 됐다. 깔끔하게 소리 안 들리게. 이게 레이싱을요, 제가 이런 게임으로 레이싱하는 건 처음이라 삼 등이에요. 삼 등. 처음에 일 등이었는데 방송 장비 키고 카톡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게 맵이 어 이쪽으로 어? 이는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. 어이, 갑시다. 가자. 뿌뿌뿌 뿌뿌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뿌뿌뿌. 가자. 아이고, 별 별일 다 친다. 아, 총 삼 렙이라고 말을 안 해줬네? 아씨, 기름이 없네? 음, 기름이 없으니 총 입니다. 삼 렙 개뿔. 야, 이천 원이야? 야, 이천 원이야? 와, 바뀌었구나. 이천 원으로. 야, 씨, 나 천 원만 줬는데 이거 사람들의 천 원은 있겠지. 한창 천 원 한 장은 더 있겠지, 적어도. 제발 그렇다 믿겠습니다. 기름이 다 아이고야, 이게 역시 코너가 코너 코너 하나마다 브레이킹을 잘 잡아야 돼요. 우와. 코너 코너마다 브레이킹을 잘 잡으셔야 돼. 이거 사고 나요, 안 그럼? 이게 안 그러면 차가 날아갑니다. 안 그러면 날아가요. 이게 이게 마력이 구백이라고 해서 얕보시면 안 돼요. 브레이킹 실수를 약간만 해도 날아간다는 점. 아니, 굳이 왜 저쪽에서 브레이크를 밟노? 어디 계실까요, 다들? 오, 빨리 가야겠군요.
말수가 없더라도 이해해주세요.
야, 월드 제로의 이벤트 보스를 사냥하러 간다.
빡게 많은 걸 수도 있어요. 하도 동생이 뒤에서 동생이 아주 뒤에서 저 지랄을 하는데 집중이 더 안 되더군요.
잠시만, 샹. 뭐야, 뭐야, 이거.
<laughs> 동생 너무 싫어. 아우, 야. 어우, 뒤, 뒤진 줄 알았네. 아니, 중간중간 맵을 보면서 가야 돼요, 이게. 어제 막 개최한 레이스라, 으악, 딱! 아, 왜 기름 없는 거야? 무슨, 무슨 일인 거지? 왜, 왜, 왜 갑자기 저분 삼 등이 된 거야? 아이고야, 뭔 일이래, 저거. 아니면 내, 내, 내게 이상한 건가? 아니, 그런 경우가 있어요, 가끔 이상하게.
육성짜리가 있다고?
아, 니가 뭘 어떤 관심이 없어요. 아, 조용히 좀 해봐.
치세요.
어, 뭐야, 저분 움직이나?
응?
오, 마지막 랩.
잡았던 놈이잖아.
띵띵띵띵, 라스트 랩. 아, 제가 이 등을 하겠는데요.
와, 샤!
오, 이 등인데?
와!
어, 이 등이면은 나쁘지 않지.
야, 뒤진다, 뒤진다, 뒤진다,
돈도 아끼고 한 삼백만 원이거든요, 이 등이. 이 등이 삼백만 원이야. 너무 좋아. 이 등이 삼백만 원이고 일 등이 현질차. 현질차 한 대 얻을 수 있는 건데, 아, 좋죠. 뭐야, 진짜 저분 안 움직이시는데? 차가? 오, 오, 오시네. 오, 오시네. 야, 망했다? 어? 어? 서서면 안 되는데, 이거. 이렇게 서버렸으면은 속력이 확 줄어드는 버리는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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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망했다, 망했다. 아, 저는 기름 이천 원 썼죠? 자, 기름아, 버틸 수 있어, 이거는. 이 정도도 못 버티면 니가 안 된다. 오십사 퍼센트 있다고 뜨는 것 같네요. 육십! 아이고야, 기스 났다, 이제 차 이거. 저렇게 밀린다니까요. 차가 옆으로. 이래가지고 이래도 야, 보면 안 됩니다. 이런 차도 순간 확 밀려나냐.
와, 뭐야?
아, 이 차, 이, 이 게임이 진짜 스팅어 나오고 베렌 나오면 좋겠다. 베렌 현질, 만약에 스팅어 베렌 현질이면 난 좆된다. 아, 현질 하고 싶긴 해요. 현질 하긴 했어요, 솔직히. <laughs> 할 것 같긴 해요. 또 스팅어가 나온다는 말이고 안 나온다는 말이 많은데 안 나올 것 같다는 말이 많아요. 사람들이 외국인 애들이 저거를 어, 직접 손수 합성을 한 거다, 뭐 안, 안 나오는데 저렇게 뭐 외국인 어쩌고 뭐 이런 말이 많아요. 가짜다, 어쨌든 가짜다, 안, 안, 안 나온다라는 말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런지
아, 패스.
그렇더라고요.
자, 한 분 끝났죠? 자, 삼 렙. 아이고야, 씨, 나 이걸 레이싱 중인데 이걸 어떻게 채팅을 치나? 네, 맞아요. 맞아요. 지금 이걸 쳐드려야 돼요. 아이고야, 조대다. 어이구, 아니네. 아이고, 아니네. 이게 왜 그러냐면 윈도우 뭐 이거 하면은 뭐 이상해요, 윈도우가. 아, 이해가 안 가요. 왜 윈도우를 이지랄이 되는지. 자, 이 등 확정이죠, 저도. 이 등 확정. 띠띠띠. 이 등 확정. 이 등 확정. 이 등 확정. 예. 이 등이 확정이 됐어요. 이 등이 확정이 됐다요. 이 등이 확정이라요. 아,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아, 일 등. 일 등 좋아하죠, 저도. 일 등. 일 등 좋아하죠, 일 등. 아, 나도 일 등 하고 싶은데. 쫙! 이 등. 이 등. 이 등입니다, 이 등. 아니, 내가 이 등을 하면 안 되는데 이 등을 해버렸네. 어쩌겠습니까. 이 등을 해버렸네요. 차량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을 저쪽으로 돌리십시다. 저쪽으로 돌려놔야지 사람들이 편하기 때문에.
얘 또 어디 갔어?
자, 이번에 요거 뭐지? 앞에 나오는 그거를 쓸 거기 때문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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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찍어놨죠. 야, 좋습니다. 이 등이요, 이 등. 띠띠 빵빵. <laughs> 뭐야, 왜 가시는 거요? 자, 이 등 하셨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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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, 차가 이상해요. 저것도 이상해요. 저것도 이상해요. 아, 이거 씨, 보여주면 안 되는데. 잠시만요. 와, 렉, 렉 먹으셨다네요. 아이고, 렉 먹어버리셨어. 아, 내가 운전이라도 해주고 싶은데 저거를 제가 못해요. 왜냐?
아니, 비싼 건 안 놓지 마.
차에 타 계실 거거든요. 자, 삼 등. 들어오셨죠? 삼 등. 사 등이 완주라도 하게 드려야 돼요. 짜짜짜짜짜. 아, 근데 스핀턴을 어떻게 했지, 내가 전에? 아, 이 스핀턴을요, 제가요, 분명히 개인적으로 할 때요, 이게 M클래스도 열었답니다. M클래스를 열었는데, M클래스는 망했더라고요. 그래도 모든 클래스를 열 겁니다. 만약 유튜브를 보시고 만약에 하시고 싶으시면은 음, 만약에 하시고 싶으시면 저에게 어... 팸을 주십시오. 이게 제 벨로스터인데, 아니 원래 이렇지 않아요. 모양은 실제로 핸드폰에서 하는 거랑 컴퓨터에서 하는 거랑 다르게 해놔가지고 이런 거지, 실제로 제가 타고 다닐 레이싱 그건 다릅니다. 확실히 거지기도 하고요. 자, 전 여기까지. 안녕.